영재교육할 때도 영재 성격 특성 막 얘기할 때 뭐 호기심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쵸. 네.
뭔지 아시죠? 판단할 때 세 개 기준 중에 성격 요인이 하나 들어가는데 어떤 일에 대한 과제 지속력이에요.
네.
어떤 일을 딱 하면 끝까지, 그렇죠.
아, 그릿처럼요. 아,
끝까지 그 일을 해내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얼마나 강하냐. 이게 그 사람을 다른 사람하고 구별시켜주는 특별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교수님은 어떻게 학생의 공부법 유형을 구분하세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학습 유형을 구분할 수 있는데, 가장 어떻게 보면 학습 방법과 관련해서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유형이 저는 이제 수평하고 나무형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전체적인 구조를 보느냐, 세부적 사실들을 아주 꼼꼼하게 챙기느냐, 요 두 가지 스타일로 많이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근데 사실 두 가지는 다 중요하잖아요.
그쵸.
전체적인 구조를 보고 또 세밀하게 세부 내용을 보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는 스타일이냐라고 하는 것을 좀 확인을 한 다음에 어떻게 보면 반대 스타일의 특징들을 조금 더 내가 노력을 통해서 보완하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균형 있는 학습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사실은 수평, 나무형 이 두 개로 딱 나눠서 어느 한쪽에 가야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 두 개 유형으로 일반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것이 갖고 있는 장단점이 있으니 내가 어느 쪽에 있는지를 좀 보고 반대쪽에 있는 공부 스타일들을 나의 것으로 만들면 균형을 갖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균형 있는 학습 유형, 학습자가 될 수 있고 이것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학습 유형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우리 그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학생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이유죠.
음.
학습 유형을 우리가 구분하려고 그 학습 유형을 우리가 파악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일단 지금 현재는 어떠한데 앞으로는 어떤 측면에서 더 노력하면 조금 더 균형 있는 학습자가 될 수 있다라는 기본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일종의 유형 진단 같은 것도 하는 것이죠.
아, 이게 제가 들었을 때는 MBTI에서 S하고 N하고의 느낌처럼 전 받아들였는데 저는 나무형이거든요.
그럴 수 있죠.
저는 디테일한 거 좋아하는데 그렇게 됐을 때 수평에 다가가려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수평은 나무형을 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한 가지씩만 알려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니라 나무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나무형입니다.
수평은 큰 걸 봐야 되잖아요.
네,
그 나무형 꼼꼼하게 하나하나들을 이렇게 챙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뭘 권장하냐면 교과서를 많이 읽어라.
맞습니다.
아주 쉬운 거예요.
어,
교과서만큼 전체 내용을 잘 연결해서 설명해 놓은 자료가 없습니다.
네.
전체 내용을 쭉 읽으면서 전체 내용을 완벽하게 내가 이해할 때까지 교과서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음, 음, 네.
반대로 이번에는 수평의 경우에 꼼꼼하게 하나하나들을 챙기지 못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읽은 다음에 핵심어가 뭔지를 적어라.
네. 아, 핵심어를 적어봐라.
네, 핵심어를 찾고 핵심어를 내가 정의하고 핵심어와 관련된 사례나 또 관련된 용어가 뭔지 이걸 하나하나 별도의 일종의 노트에 기록하는 습관을 좀 해라.
음.
그렇게 그럼 잘 안 하죠.
아, 기록을 잘 안 하나요, 수평들은?
쭉 보고 아, 내가 <laughs> 아, 이거 됐네. 어? 책 여러 번 읽어보면 아, 뭐 다 알겠어.
네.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그 중심 개념들, 핵심어들을 정리하고 내 말로 한번 설명을 해보고 그와 관련된 사례나 또 유사 개념들, 관련 개념이 뭔지를 한번 정리해보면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아, 그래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자기의 스타일을 알고 이게 교육이니까 반대되는 성향을 채우면서 이게 완성도를 올리는 게 더 목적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 유형 자체가 갖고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이 다 있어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장점은 계속 강화시키고 단점 보완하는 게 보다 나은 학습 경험, 학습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런 유형을 알았어요. 오케이.
음,
그러면 나는 마인드셋도 됐고 유형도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책에서도 나왔지만 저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습관에 되게 올인한 케이스인데 공부 습관을 강조하셨어요.
음, 음,
당연한 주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공부 습관을 만들 때 있어서 학생들이 어떤 부분을 유의하면 좀 좋을까?
음.
이런 조언들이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좋은 공부 습관은 뭐냐?
네.
우리가 운동을 한번 예로 생각을 해보죠.
네.
운동선수가 자기가 체계적으로 운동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면 훈련 습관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야 돼요. 그 훈련 습관은 오늘은 에이, 조금 늦게 일어나서 좀 오후에 집중적으로 하자.
그쵸, 그쵸.
아, 오늘은 좀 오전에 조금 하고 오후에 조금 하고 나눠서 하자. 이렇게 불규칙적이면 안 되거든요.
그쵸. 그렇게 하지 않죠.
그래서 습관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규칙성입니다.
음.
규칙적으로 자신의 하루, 예를 들어서 일어나는 시간, 잠자는 시간, 이게 동일해야 돼요.
교수님은 개인적으로 맞추세요? 맞추시려고.
가능한 한 맞추려고 노력해요.
아,
제 리듬이 깨지는 걸 저는 제일 싫어합니다.
아, 그래요.
그 리듬을 딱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 저 교수님 일화 중에 정말 전설 같은 일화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제가 정말 교수님에 대한 인상이 제일 있었던 건데, 교수님이랑 교수님 제자분이 함께 해외로 비행기를 타러 가셨대요.
예,
교수님 모르시겠지만, 근데 교수님이 영화를 보셨는데, 영화를 보시는데 재미없으셨대요. 그래가지고 그 제자분이 영화 재밌으세요? 네, 재미없는데? 근데 왜 보고 계세요? 했더니 교수님이 나에게 실패 경험을 주고 싶지 않아서 이거 다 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맞아요.
제가 그때 아, 심리하시는 분은 <laughs> 이게 뭔가 다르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책을 읽을 때에도 중간 정도 읽으면 이제 이 책의 내용이 거의 다 파악이 되고 뒤에 내용 보니까 별로 이렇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지루하죠. 그쵸. 그쵸.
그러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근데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게 일종의 습관이 돼요. 잘못된 나쁜 습관이 돼요. 그래서 무조건 끝까지 다 읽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영화도 마찬가지.
아,
<laughs> 재미없다고 중간에 닫기 시작하면 그게 나쁜 습관이 돼요. 끝까지 뭔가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평가를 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지, 중간에 자꾸 중지하고 거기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끝내려고 하면 결국은 나쁜 자기 습관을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제 행동이나 생활 이런 것들을 판단합니다.
아. 그래서 재미없는 영화를 끝까지 보셨다는 얘기를 듣고 되게 놀랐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실제죠. 예, 제가 지금 실제로 들었던 얘기인데.
예.
그러면 규칙성을 만들어. 그러면 규칙성을 만들고 나서는요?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게 내가 규칙적으로 어떤 행동을 한, 그 계획을 세워서 행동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원래 계획했던 시간들, 계획들을 제대로 실천했는지 여기에 대한 평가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아, 평가를 해야 된다.
그러려면 내가 하루 어떻게 시간을 보냈는지 계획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내가 시간을 쓴 걸 기록하는 게 중요해요.
그쵸. 그러면 시간 기록표 같은 걸 쓰라는 거예요?
그렇죠. 옆에 계획이 있으면 엑셀 같은 것들, 그 엑셀을 통해 금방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자기가 하루 일과를 만들어 계획을 했으면 실제는 어떻게 보냈는지.
네.
그래서 한 주에 한 번 정도는 실제 계획 대 실행의 모습이 어떤지를 자꾸 되돌아보는.
네. 와, 근데 그거 까면 정말 체중계처럼 처참할 것 같기는 한데요.
맞아요. 그래서 자꾸 확인을 해야 돼요.
아.
내가 불편하니까 확인을 안 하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그죠.
<laughs> 귀찮기도 하지만 불편해요.
네, 네. 불편해서, 불편해서.
그럼요. 거창하게 공부 일주일에 10시간 하겠다, 하루에 평균 2시간씩 하겠다 했지만 실제 딱 까보니까 2시간 한 거예요, 일주일에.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기 자신의 생활 모습, 습관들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 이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야지 변화할 수 있는 마음이 또 생기거든요.
아, 평가를 해야 된다.
그렇죠.
아, 그거 굉장히 도전적인 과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일종의 자기 생활의 하나의 모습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그냥 되는 대로 시간 그냥 보내는 사람하고 결국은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있어 큰 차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공부건 일이건 간에 결과적 차이가 분명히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항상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행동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그 10년의 법칙, 만시간의 법칙 이거 얘기할 때도 그냥 무조건 연습해라 이게 아니잖아요.
음. 네, 예지요. 네, 맞아요.
그 연습을 의도하면서 계획을 세우고 내가 뭘 하고 실제 그렇게 했는지 평가해보고 이런 아주 잘 계획된 그런 연습, 실천을 해야지만 많은 시간이 비로소 빛이 나는 거잖아요.
의미가 있죠. 네.
똑같습니다. 모든 일이. 책을 읽을 때도 그냥 책 읽는 게 쉬운가요?
그렇죠.
공부하는 게 쉬워요?
쉽죠. 안 쉽죠.
안 쉽죠. 의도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음,
자기가 의도적으로 그 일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마음은 어디서 생기겠느냐. 또 좋은 습관을 유지하는 그러한 시작점은 뭐냐. 사실은 그 일을 왜 해야 되느냐에 대한 자기 인식이에요. 운동.
음,
우리가 아픈 사람은 운동 죽으라고 합니다. 왜?
음.
운동해야지 내 몸이 회복될 수 있어요.
네.
분명한 그 일을 해야 될 이유가 나에게 있어요. 근데 아예 건강에 좋으니까 추상적으로 운동하면 건강에 좋으니까 운동해야지.
그렇죠. 운동은. 음,
그래서 스포츠센터 1년 그 회원권 끊어놨어요.
음. 끊어놓고 3일 가고.
3일 가고 안 가잖아요. 그 운동을 내가 해야 될 절실한 이유가 나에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공부도 그렇고 어떤 일을 할 때는 내가 그 일을 왜 해야 되는지 분명한 자기의 이유를 의도적으로 확인하고 그것의 중요성을 자기가 한 번 더 깊이 생각하고 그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오랫동안 그 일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요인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문제 풀 때도, 수학 문제 풀 때도 우리 고 원장님 잘 아시겠지만 중간에 풀다가 잘 안 풀려, 자꾸 답안지 보고 풀고 이러면은 내가 스스로 고민하고 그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 그것을 통해서 얻는 성취감을 다 없애버려요.
음. 그렇죠.
한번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그렇게 한번 어려운 문제에 도전해서 내가 풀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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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의 어떤 그 성취 경험을 하게 되면 그 자체가 엄청난 힘을 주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끝까지 참아서 뭔가를 해결하는 것에 중요한 원칙을 내가 갖고 그걸 실제 해보는 거예요. 그 결과를 내가 경험할 때까지.
음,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야 될지 안 될지 내가 판단해보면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지를 평,
그래서 사실 영재 교육할 때도 영재 성격 특성 막 얘기할 때 뭐 호기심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뭔지 아시죠? 판단할 때 세 개 기준 중에 성격 요인이 하나 들어가는데 어떤 일에 대한 과제 지속력이에요.
네.
어떤 일을 딱 하면 끝까지, 그렇죠.
아, 그릿처럼요. 아, 아,
끝까지 그 일을 해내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얼마나 강하냐. 이게 그 사람을 다른 사람하고 구별시켜주는 특별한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호기심이 아니에요, 사실. 물론 호기심이 있어야지 끝까지 하겠죠.
음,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결과들을 보면 끝까지 뭔가를 해내는 친구들이 뭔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더라. 공부도 그래요. 영재가 아니더라도 어떤 일을 할 때, 뭐 운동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남아서 끝까지 그것이 될 때까지 연습해보고 연습해보고 하는 친구들이 점점 좋아지지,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정말 더 한 번 더 푸시하고 푸시하고 자기가 넘어야 될 허들을 넘어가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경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하고 내가 앞으로 그런 유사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일 거냐.
음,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 명확하게. 그러니까 그런 지속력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것들 나의 중요한 자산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수학자 히로나카 헤이스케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네.
학문의 즐거움. 그 양반이 그 허준이 교수의 멘토잖아요.
네.
근데 이분도 대학 가서 수학을 시작해서 그 수학 분야의 노벨상의 필즈상을 수상하는데 기자들이 뭐 질문을 하잖아요.
필즈상 받고. 네. 수상하셨죠.
당신 어떻게 그렇게 젊은 나이에 그 늦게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중요한 수학 분야의 공헌을 남기게 됐느냐. 혹시 천재 아닙니까? 라고 기자들이 질문을 하면 이분이 항시 그랬죠. 나는 그 보통 사람들하고 머리 그는 그렇게 다르지 않다. 내가 특별하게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아니다. 하지만 내가 자신 있는 게 있다. 바로 뭐냐? 어떤 문제 직면하면 그거 포기하지 않고 그거 풀 때까지 내가 그 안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러한 자신감.
그 힘이,
뭔가 하나 부딪히면 우리가 그 얘기잖아요. 한번 어떤 문제를 물면 절대 그게 풀릴 때까지 안 놓아준다. 이건 내가 자신. 그게 하나, 둘, 셋, 넷 쌓이다 보니까 나만의 생각하는 능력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고 자신의 관점에서 문제를 보다 보니 수학 분야의 새로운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렇죠, 원동력이 된 거죠.
를 유추할 수 있게 됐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유능성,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내가 노력하면 내가 잘할 수 있어라는 자기 믿음 혹은 유능성이랑 연결, 자기 효능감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 저는 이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아까 말씀하셨던 성장신념이 바로 그런 거고, 그 성장신념을 기반으로 성공 경험을 통해서 작은 거라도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작은 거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네.
네? 가랑비에 옷 젖고 우리가
어쨌든, 네. 낙순물이, 네, 바위를 뚫는다.
낙순물이 뭘 뚫죠? 바위를 뚫잖아요.
네, 그쵸.
그게 <laughs> 되게 중요합니다. 작은 성공이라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게 쌓이게 되면 내가 뭔가 하면 그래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게 돼요.
음, 음,
그 긍정적인 마인드가 결국 유능감이라고 하는 것이 연결되고, 이 유능감을 갖게 되면 뭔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즐겁습니다. 내가 자신감이 없으면 불안해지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유능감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어떻게 보면 개인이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신념 중에 하나고, 이 유능감을 갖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 경험이라도 그것을 의미 있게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음,
근데 보통 뭐 작은 거 하나 저기 성공한 거 그거 뭐 별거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별거 아니라. 네.